박세리 선수와 그의 아버지 박준철 씨 사이에 불거진 갈등이 연일 화제입니다. 최근 박세리 희망재단 측에서 박준철 씨를 사문서 위조 및 위조 사문서 행사 혐의로 고발하면서 이 사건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는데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스포츠 스타 박세리 선수와 그의 아버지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사건의 내막과 그 배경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세리 선수가 지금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아버지 박준철 씨의 역할은 실로 지대했습니다. 박준철 씨는 딸이 골프에 입문했을 때부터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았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어릴 적 육상 선수로 활약하던 박세리를 골프로 이끈 것도 박준철 씨의 권유였다고 하죠. 당시만 해도 골프는 서민들에게 낯선 스포츠였습니다. 고가의 장비와 레슨비, 회원권 등 진입 장벽이 높았던 탓이죠. 하지만 박준철 씨는 딸의 재능을 알아보고 과감히 골프에 투자했습니다. 가난한 살림에도 불구하고 딸의 꿈을 위해서라면 무엇도 아끼지 않았던 것이죠. 박준철 씨의 지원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매우 엄격한 교육 방침을 고수하며 딸을 철저히 관리했습니다. 박세리의 골프 실력을 키우기 위해 투견 싸움을 직접 보여주기도 하고 깊은 산속 공동묘지에서 스윙 연습을 시키는 등 독특한 훈련 방식을 택했다고 해요. 잠든 틈을 타 골프채를 떼어 내 몰래 연습을 하기도 했죠. 가정 형편이 여의치 않을 때도 빚을 내가며 박세리의 골프 도전을 뒷받침했습니다. 그야말로 골프 인생의 모든 것을 딸에게 바친 셈이죠. 박세리가 나중에 아버지가 나를 이십사 시간 감시했다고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딸바라기 아버지의 사랑이 때로는 견디기 힘든 통제로 다가왔던 모양입니다. 박세리 선수는 아버지의 피나는 노력에 힘입어 어린 나이에 프로 무대에 진출했고 메이저 대회를 휩쓸며 세계 정상에 올랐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에는 미국 여자 프로 골프 엘피지에이 투어 메이저 대회 유에스 여자 오픈에서 우승을 차지해 한국 골프사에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죠. 그것도 당시로서는 파격적인 방식으로 말이죠. 공이 물에 빠지자 주저없이 양말을 벗고 연못에 들어가 때린 끝에 우승컵을 들어 올렸으니까요. 박세리의 근성과 투혼이 빛난 순간이었습니다. 당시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로 모두가 침체와 절망에 빠져있던 시기, 박세리의 활약은 국민들에게 엄청난 희망과 자부심을 안겨주었습니다. 골프 여제의 등장은 나라 전체를 들썩이게 만들었죠. 하지만 그 이면에는 또 다른 사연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바로 아버지 박준철 씨의 과거 조직폭력배 경력입니다. 박준철 씨는 본디 건달 출신으로 젊은 시절 조직폭력배로 활동하며 각종 범죄에 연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한때는 칼부림 사건으로 목숨의 위협까지 받았다고 하네요. 결국 생명의 위협을 느낀 박준철 씨는 가족들을 데리고 미국으로 도피했습니다.
현지에서 새 삶을 시작하려 했던 것이죠. 그러다 딸 박세리의 골프 재능을 발견하고 골프에 전념하게 만들었습니다. 골프야말로 딸을 옳은 길로 이끌 수 있는 도구라고 믿었던 것 같아요. 결국 박준철 씨는 국내에 돌아와 과거의 조직 생활을 청산하고 딸의 골프 인생에 올인했습니다. 박세리는 아버지의 독려와 지도 아래 국내외 무대를 종횡무진 누비며 상금과 명예를 얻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엘피지에이 투어에 진출한 이래 메이저 대회 사 승을 포함해 무려 이십오 승을 올렸죠. 프로 데뷔 초기부터 이천삼 년 은퇴할 때까지 그가 엘피지에이 투어에서만 거둬들인 상금이 무려 이백억 원이 넘는다고 하죠. 각종 광고와 스폰서 계약까지 합하면 선수 생활을 통해 벌어들인 수입이 오백억 원을 훌쩍 넘길 것으로 추산됩니다. 당대 최고의 스포츠 스타로 군림했던 셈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박세리는 자신이 번 돈을 모두 부모님께 맡겼다고 고백한 바 있습니다. 방송 활동에 전념하느라 재정관리는 부모님께 일임했다는 것인데요. 스타 선수들에게 흔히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문제는 정작 자신의 통장에는 남은 게 없다는 겁니다. 수백억 원대의 자산을 모았건만 정작 본인 앞으로 된 재산은 없다니 아이러니하죠. 박세리가 거주하는 호화저택의 명의도 부모님으로 되어 있다고 해요. 월세나 배당만으로도 풍족하게 살 수 있을 만큼의 돈을 벌었건만 정작 주인공에게는 너른 빈털터리 신세가 되고 만 셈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불거진 것이 아버지의 사문서 위조 의혹입니다. 박세리 재단 측은 박준철 씨가 새만금 지역에 대규모 골프학교 설립을 추진하면서 무단으로 딸의 이름을 도용했다며 강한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딸에게는 아무런 양해도 구하지 않은 채 일방적으로 이름을 팔아 이득을 취하려 했다는 것이죠. 박세리로서는 아버지의 배신감에 큰 충격을 받았을 법합니다. 평생을 딸을 위해 헌신한 줄 알았는데 정작 유명세를 악용해 사리사욕을 채우려 했다니 말이에요. 사실 박세리와 아버지 사이의 갈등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과거 박세리가 사 년 넘게 교제했던 남자친구 로렌스 펜과의 결혼 문제로도 부녀 간 마찰을 빚은 바 있죠. 당시 박준철 씨는 딸의 골프 인생에 방해가 될 것을 우려해 결혼을 극구 반대했습니다. 로렌스 펜의 집안이 워낙 부유해서 박세리가 골프를 그만둘지도 모른다는 걱정에서였죠. 하지만 딸로서는 아버지의 반대가 자신의 행복을 가로막는 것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결국 팔 년간의 열애 끝에 두 사람은 헤어졌고 박세리는 지금까지 홀로 지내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때가 부녀 사이의 금이 깊어지기 시작한 시점이 아니었을까요? 딸의 행복과 아버지의 바람이 어긋나는 순간 오랜 세월 다져온 믿음에 서서히 균열이 가기 시작했을 테니까요. 아버지의 헌신을 원망으로 돌리진 않았지만 그 사랑에 숨막히는 기분을 느꼈던 건 아닐까요? 이후로도 유사한 일이 반복되며 둘 사이의 간극은 점점 벌어져 갔습니다.
급기야 이번 사태를 계기로 그간의 불화가 결정적으로 폭발하고 만 것 같아요. 지금 박세리는 현역에서 물러난 지 오래되었지만 여전히 골프계의 큰 손으로 왕성히 활동 중입니다. 후배 선수 양성에 힘쓰는 한편 골프 해설위원과 국가대표 감독까지 맡아 선수 시절 못지않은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죠. 하지만 정작 그에게 돌아오는 것은 많지 않은 상황입니다. 수백억 원대 재산의 실질적 소유권을 놓고 법적 공방까지 벌이는 처지가 되고 말았으니까요. 내가 왜 열심히 사는 줄 알아. 이제 벌어야 돼서라는 박세리의 발언에는 씁쓸함이 가득 묻어납니다. 이 모든 걸 떠나 부녀 간의 정이 이토록 악화된 건 무척 안타까운 일입니다. 필생을 딸을 위해 바친 아버지와 그 희생 덕에 높은 자리에 오른 딸. 권력과 돈을 둘러싼 추악한 진실 너머에 가려진 가족의 또 다른 민낯이 아닐까요? 서로의 상처와 원망보다 더 큰 뜻을 향해 걸어가길 바라봅니다. 앞으로 이들 부녀의 사연이 어떻게 마무리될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